눈앞에 은퇴를 앞두고 있는데 개인연금 가입하기가 어렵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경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산들을 연금화하면 됩니다. 이와 관련된 대표적인 금융상품이 바로 즉시연금입니다. 보통 연금이라고 하면 매달 일정한 금액을 장기간 적립해 목돈을 만든 다음 이를 활용해 노후에 필요한 생활비를 말하죠. 하지만 즉시연금은 목돈을 맡겨주고 다음 달 또는 이듬해부터 바로 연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즉 은퇴할 때까지 충분한 준비기간이 없는 사람이 일시금을 주고 이를 나누어 받는 연금을 말합니다. 즉시연금에 대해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즉시연금은 목돈을 맡긴 뒤 가입자가 정한 기간 또는 사망할 때까지 매월 일정액을 연금처럼 지급받을 수 있는 금융상품입니다. 생명보험사에서만 판매하는데요. 최저 가입 연령과 최저 가입금액 제한이 있습니다. 보험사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요. 대개 가입일로부터 한 달 후에 바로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즉시형의 경우 45세부터 가입할 수 있고 몇 년간 거치 후 연금을 받는 거치형의 경우에는 40세부터 가입할 수 있는 게 보통입니다. 가입 금액은 통상 1,000만 원에서 1억 원 이상입니다. 만약 지금 당장 어느 정도의 소득이 발생되고 있어 연금이 급히 필요하지 않은 경우라면 즉시형보다 거치형에 가입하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 즉시연금은 수령 방식에 따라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확정형, 상속형, 종신형입니다. 확정형은 기간을 정해두고 원금과 이자를 함께 나눠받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수령기간이 끝난 다음에는 남아있는 원금이 없게 되죠. 확정형은 원금과 이자를 함께 수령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연금 수령 금액이 다른 연금 형태에 비해 가장 높습니다. 상속형은 원금은 두고 매달 이자만 수령하는 방식으로 보면 됩니다. 따라서 연금 수령기간 동안 보험 가입자가 사망하면 남아있는 원금을 상속인이 수령하거나 연금 수령기간이 끝났을 때 보험 가입자가 살아있으면 적립금을 찾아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종신형은 사망할 때까지 매달 연금을 지급받는 형태입니다. 만약 연금을 받다가 10년이나 20년, 30년 등 미리 정해놓은 보증기간 중에 사망하면 보증기간 만료 시까지 미지급 연금을 상속인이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종신연금은 보증기간을 기대여명 이하로 설정하고 10년 이상 유지하면 이자소득세가 비과세됩니다. 이 즉시연금보험은 주로 연세가 좀 계신 분들께 적합해요. 내가 조만간 은퇴하게 생겼거나 은퇴한 상태라면 연금의 일정액을 꼬박꼬박 부어넣을 여유가 없잖아요. 예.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대부분의 연금저축이나 뭐 연금보험, 뭐 변액연금 등 이런 것들은 다 다달이 이제 적금처럼 내는 거라서 은퇴하신 분들한테는 어려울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분들이 가지고 있는 뭐 그동안 모아놓은 돈 이런 것들을 좀 한꺼번에 보험사에 넣은 다음에 급한 대로 다음 달부터 또는 몇 년 뒤부터 연금으로 받는 거죠. 예.
보증 기간을 기대여명 이하로 설정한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그게 이제 이런 거예요. 이 종신형에는 보증기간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대개 이제 10년, 뭐 20년 이런 식으로 이제 정하는데, 이 정하는 이유는 제가 즉시연금 종신형에 가입했는데 이게 가입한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뭐 특별한 사고로 그만 하늘나라로 가버린 거예요. 예, 그럼 이제 원래대로라면 죽을 때까지 연금 받기로 한 거니까 이제 사실은 못 받는 거잖아요.
음,
그죠? 그럼 연금을 <laughs> 얼마 받지도 못하고 제가 하늘나라 가버리는 바람에, 예?
음,
저나 제 가족들 얼마나 아깝겠어요. <laughs> 예? 그래서 보험사에서 당신이 1년이나 2년 만에 돌아가시더라도, 예, 아무튼 보증기간 이전에 돌아가시게 된다면 최소한 보증기간만큼은 우리 보험사가 당신의 배우자나 자녀들에게 남은 연금을 지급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제 약속하는 거거든요.
음, 음.
예, 그럼 이제 좀 덜 아깝겠죠. <laughs> 최근까지는 즉시연금 가입이 늘어나는 추세였습니다. 하지만 특성을 잘 파악하여 자신에게 맞는 상품인지 신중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요. 몇 가지 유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상속형이나 확정형의 경우엔 중도에 해지하게 되면 보험사 사업비로 인해 원금 손실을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령 1억 원을 가입했을 경우 1년 지나서 해지한다면 돌려받는 돈이 대략 9,400에서 9,600만 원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보험사마다 차이가 있습니다만 사업비가 보통 4에서 6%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가입 초기에 해약하게 되면 손실을 보게 된다는 얘기죠. 둘째, 종신연금형은 한 번 연금이 개시되면 해지가 불가능하므로 신중을 기해서 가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재미있는 게 예전에 그 즉시연금 가입이 아주 유행처럼 막 늘어날 때가 있었거든요. 가입률이 막 오른 거죠. 예. 이분들이 대부분 즉시연금에 종신형을 가입했는데 이유가 아주 재밌어요. 이 종신형이 해지가 불가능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
왜요? 그 해지가 불가능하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해지가 불가능해서 이 자식들이 돈 달라고 떼써도 안 줄 수 있다는 거예요. <laughs>
아, 해지가 가능하면 자녀들이 돈 달라고 하면 해지해서 목돈 줘야 될 텐데 그게 안 되는 거군요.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어떤 분들은 이게 어쨌든 연금이 마지막 생활비인데 이게 자녀들이 뭐, 아, 어머니, 아버지 결혼하겠다고, 예, 집 사달라고, 뭐 사업하겠다고, 막 돈 달라고 난리라도 치면 곤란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죠? 그래서 해지가 불가능한 종신형 즉시연금이 불티나게 팔렸다는 그런 전설이 예?
아,
예, 정말 있어요. <laughs> 자, 이게 좀 사실 씁쓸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예, 이게 좀 중요한 게 부모님 입장에서는 이게 본인들 노후도 사실 중요한데 일단 즉시연금의 최소 생활비 정도의 금액을 좀 부어놓은 걸, 예, 어찌됐건 그런 걸 수 있거든요.
음,
예, 근데 또 부유한 집안일 경우에는 이 자녀들이 막 재산 가지고 막 많이 싸우잖아요. 예, 근데 즉시연금 딱 가입해 놓는다면 이게 뭐 재산 달라고 싸우지 않도록 아예 원천 봉쇄하는 거니까, 예, 얼마나 이게 괜찮아요.
음,
<laughs> 자, 좀 씁쓸한가? 아무튼 그래서 이게 해지가 안 된다는 게 사실은 신중하게 가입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이유로 가입하면 상관없겠지만 막상 가입하고 나면, 예, 더 좋은 상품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해지가 안 된다는 거.
음,
그래서 좀 그때는 억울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또 즉시연금 종신형이면 적어도 20년, 길게는 40년 이상은 내다보고 가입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음,
수십 년 동안 사실은 우리가 무슨 일이 벌어질지 누가 알겠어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즉시연금 하나에 노후자금이 올인되어 있으면 이거 해지하고 싶어도 꾹 참고 살아야 되는 거니까 조금 가입할 때 신중하셔야 된다.
음.
그죠? 예. 셋째, 공시이율 변동에 의해 매월 지급받는 연금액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입할 때는 매월 40만 원을 지급받아던 상품이 어느 날 30만 원을 지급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출시되어 있는 즉시연금 거의 대부분이 금리 연동형 상품이며 고정금리형은 없다고 봐도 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최저보증이율을 살펴가며 연금액이 얼마나 줄어들 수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넷째, 반드시 두세 곳 이상의 보험회사에서 상담을 받고 비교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즉시연금을 판매하는 생명보험회사별 연금 지급액의 차이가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만 사업비, 공시이율에 따라 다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금액 외에도 보험회사에서 제공하는 교육이나 헬스케어와 같은 부가 서비스 등이 다양하기 때문에 본인의 선호에 맞게 직접 상담받고 알아보는 정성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최저 보증 이율이란 게 뭐예요?
최저 보증이라는 건 보험사가 이만큼은 저희가 최소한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라는 이율이라고 보면 돼요. 예, 예를 들어 공시율이 2%인데 경제 상황이 계속 안 좋아지면서 금리가 이제 계속 떨어지면 공시율도 함께 떨어질 거잖아요.
음.
근데 최저 보증이율이 만약에 1%면 금리가 1%, 0.5%, 0.25% 이런 식으로 계속 떨어진다고 해도 보험사가 최저 보증이율인 1%만큼은 보장해 주겠다는 거예요.
음.
예.
그럼 최저 보증 이율이 높으면 그만큼 좋은 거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연금 가입할 때 공시율은 당연히 봐야 되는 거고 요 최저 보증이율도 꼭 함께 보는 게 좋아요.
이 최저보증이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사실 그만큼 내 연금은 좀 경쟁력이 생기는 거죠.
음,
이건 연금저축이나 연금보험도 마찬가지고 공시율도 최저보증이율이랑 같이 보면 이게 아주 정석입니다. 또 좀 알아두면 좋은 게 그 공시율이라는 게 내가 낸 돈 전체에 대한 수익률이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가 낸 돈에서 일단 보장을 위해서 떼는 위험보험료 조금 하고 보험사 경영을 위해 쓴 돈인 사업비를 뗀 나머지 금액에다가 공시율을 적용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만약 은행금리가 1.5%인데 공시율이 만약에 2%다 라고 해서 누가 야 이거 공시율 숫자만 보고 은행보다 훨씬 낫네 라고 하면 이거 좀 잘못된 표현인 거예요.
음,
예, 위험보험료 떼고 사업비를 뗐기 때문에 원금이 이제 줄어든 상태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이율도 같으면 보험사에 가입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음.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험사는 은행보다는 공시를 좀 높게 제시하는 거예요. 예.
어, 궁금한 게 있는데요. 즉시연금도 추가 납입이 되나요?
어우, 좋은 질문인데요. 예.
<laughs>
어우, 참, 이게 참. <laughs> 제가 알기론 대부분 되는 걸로 알아요. 예, 일단 된다고 가정하고 얘기해 볼게요. 이 보험사 입장에서는 좀 싫겠지만 어찌됐건 사업비를 줄이는 방법으로 추가 납입만 한 게 없죠. 예, 그래서 계약한 납입보험료는 이제 당연히 사업비를 떼지만 추가 납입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아주 조금 떼거나 거의 떼질 않거든요.
음, 음,
그래서 가령 뭐 2억 원짜리 즉시연금에 가입한다고 할 때 한꺼번에 2억을 다 가입하지 않고 1억 원만 먼저 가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1억 원을 추가 납입하면 사업비를 이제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이 사업비 구조야 뭐 보험사마다 이제 좀 다 달라요. 근데 일단 가입 전에 이 보험사 콜센터 통해서 이거 추가 납입이 됩니까 안 됩니까 물어보고 된다면 추가 납입 방법을 확인하면 정말 뭐 가입하면 좋죠. 그렇게.
음,
그죠? 그래서 특히 공시율이 별 차이가 없는 상황에서는 어찌됐건 사업비, 요 사업비가 연금 수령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커진다는 거. 예. 간단히 말해서 뭐 보장 없이 1억 원짜리 즉시연금에 딱 가입을 했는데 A 보험사는 뭐 사업비가 6%고 B 보험사는 뭐 사업비가 4%다 라고 하면 A는 9,400만 원으로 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B는 9,600만 원, 4%니까 9,600만 원으로 굴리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시율이 같다면 사실 당연히 B가 더 유리하게 되는 거죠.
음,
사업비가 적으니까. 그죠? 그래서 요 사업비 때문에 즉시연금도 초기에 해약하면 원금 손실을 볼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당연히 즉시연금 자체의 사업비가 사실 많지 않은 편이라서 일반 연금보험이나 뭐 변액연금에 비해서는 상당히 낮은 편이거든요.
음, 음.
괜찮아요. 그래서. 예.
쌤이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즉시연금 가입한다면 어떤 걸 가입하시겠어요? <laughs>
뭐 좋은 걸 가입해야 하지 않을까요? <laughs> 자, 저라면 일단 건전하고 평판이 좋은 그런 우량보험사들을 선택한 다음에 실제로 이제 가입 설계를 다 받아볼 것 같아요.
어,
이 받아보면 공시이율하고 최저 보증이율을 다 이제 알 수 있잖아요.
음,
일단 이율이 높은 곳부터 따로 이제 골라내고 거기서도 환급률을 또 비교해 가지고 사업비가 많은지 적은지 이제 살펴보는 거죠.
음, 음,
왜냐하면 해지라도 하게 되면 내가 손해볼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죠? 결국 이제 이율이 높고 사업비는 낮고 환급률은 높은 그런 우량 회사를 찾아내 가지고 추가 납입까지 한다면 그러면 정말 뭐 금상첨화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나이를 먹을수록 인생의 매력을 점점 더 많이 알게 된다. 독일의 시인이자 극작가 요한 볼프강 괴테의 말입니다. 즉시연금은 주로 눈앞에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들이 관심 가게 마련일 텐데요. 나이가 들수록 지혜로워지듯이 그동안 안 보이던 인생의 매력도 보이나 봅니다. 고단했던 과거와 달리 새롭게 달콤한 때가 열리길 바랍니다. 올바른 자산관리 문화를 전파하는 충전스쿨의 양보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